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지난번에 어, 헬창 되고 싶다. 어떻게 하면 헬창 될 수 있냐? 어, 그러면서 쇼츠 영상 올렸는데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고 어, 또 풀버전 요청해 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때 헬창들 나도 헬창 되고 싶다 이랬었죠. 어, 그거에 대한 생각과 방법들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공유해 주시고 칭찬과 응원까지 해주셔서 어, 감사했고 어, 집단 지성의 힘을 다시 한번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요즘엔 다이어트를 위한 운동보다는 쉐입과 예쁜 엉덩이를 위한 운동을 많이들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거기에 아주 아주 적합한 운동이 힙 어브덕션 머신 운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렇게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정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 이 운동은 엉덩이 아웃사이드 부분, 중둔근과 소둔근을 아주 효과적으로 타겟할 수 있는 운동이죠. 주의해야 할 점이 뭘까요? 한 두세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시트와 패드를 조절해서 편안한 자세를 설정해 주고 어, 그 후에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허벅지를 패드에 밀착해서 안정된 자세를 유지를 해야 되고, 다리를 벌리실 때 무릎이 아닌 바깥쪽을 이용해서 밀고 둔근에 집중해서 힘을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주의사항 지키면서 열심히 하고 있죠. 등등 여러 조언들을 어, 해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헬창 아닌 듯이라고 말씀하신 분도 계신데 저 헬창 아닙니다. 네, 헬창이 되고 싶습니다. 아, 맞다. 제가 여기에 캡처하지는 않았는데 자세 똑바로 해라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분도 계셨어요. 어, 어디 부분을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말씀해 주시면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회사 급식을 먹다가 회사 밥이 너무 간이 세서 아, 그걸 왜 작년에는 몰랐을까요? 계속 모르다가, 어, 올해 들어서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급식을 끊었습니다. 유월 달부터니까, 음, 지금까지 총 네 달 됐죠. 그래서, 음, 살이 좀 많이, 좀 많이는 아니고요. 조금 빠지게 됐습니다. 좀 살이 빠진 거에 대해서, 어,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왜 그럴까요? 제가 좀 안쓰러우신가 봐요. 제가 댓글을 쭉 보다 보면, 어, 정말 다양하게 저한테 힘을 주고 계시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힘이 되고 싶습니다.